간절한 마음을 모아 설명기도 올립니다. 은혜로우신 법신불 사니시여, 시절 인연 따라 만물이 변화하고 성장하듯이 이 자리에 함께한 대학원 이 학년 예비 교무들은 이제 어엿한 원불교학 석사 교무로 성장하게 되었나이다. 이에 두 손 합장한 저희 모두는 지금의 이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까지 법신불 사님의 크신 은혜에 깊이 감사드리옵고 온갖 정성과 책직과 사랑을 베풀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법신불 사니시여, 졸업생들은 대학원 수학과정 동안 크고 작은 수많은 경계 속에서 때로 재생의서의 사명이 충만하다가도 때로는 방황하며 힘들어했던 적도 많았습니다. 하오나 이럴 때마다 법신불 사님께 기도하고 스승과 도반들과 함께하며 서원을 챙기고 자성에 반주하면서 전무 출신 정신을 확립하고 교화 전문 역량을 배양하는 데 정성을 다하였나이다. 하오니 법신불 사니시여, 졸업생들의 앞날에 밝은 지혜와 용기와 열정을 주시와 손길 닿는 곳마다 마음 머무는 곳마다 세상을 향해 진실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서 닫혀있는 마음을 열어주고 어리석은 마음을 밝혀주며 인정과 법정이 넘치는 훈훈한 세상 이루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진리의 위력으로 만생명들이 은혜에 목욕하고 가정, 사회, 국가, 세계에 상생과 평화의 기운이 가득하여 모두 함께 감사와 기쁨 속에 살게 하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르니시여 우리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진리와 은혜에 부처되도록 우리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